막간의 인녹방.
아, 오늘 재밌었네요. 고구마.
아, <laughs> 역시. 근데 보고 계셨어요, 여기.
야, 네, 보면서 왔죠.
조용한 관객.
다음 코너 열심히 봐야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피라냐 어르신들.
일단 빨리 추천 하나 하시죠.
뭘?
이 주에, 이 주에 만화.
이 주에 많아요?
네, 작가님 항상 추천해 주셔야죠.
아, 털픽.
네.
이 주에 털픽.
어, 여기 일 분 동안 하는 작가님 방송.
네.
<laughs> 귀한 시간이네. 아, 나 되게 놀라운 사실 알았어요.
뭐야?
나 대장님이 생일 선물로 신발 사주셨잖아요. 이 신발이 그렇게 요즘에 농구 선수들, 엔비에이 젊은 선수들의 꿈의 신발이라는 얘기 듣고 이런 귀한 걸
오.
이게?
사주신 거란 말이야? 이런 걸 뒤늦게 알았어요.
모르시고 샀을 것 같은데.
몰라서 산.
그래서 감동의 문자 보냈더니 저 영문 모를 소리 하고 앉아있네? 뭐 이런 톡을 보내셔.
제대로 알아본 거 맞아요? <laughs>
네, 그 되게 농구 광하는 어떤 피디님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진짜?
모르셨어요?
한번 보여, 한번 보여주세요.
이, 이, 이 조단 시리즈를 딱 보시고 이거를 그래서 내가 새삼 대장님의 어떤 그 베스트 사랑을 알게 되었다.
음. 뭐?
왜요 갑자기?
아니, 이거, 이거 놓고 가셨어.
카드 주머니.
누군데?
송희지 씨.
음.
어? 타로 카드를 놓고 갔다고?
아니, 아니, 아니.
카드 주머니.
주머니? 근데 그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안 찾으시네.
요즘 뭐 타로 카드 하시는 분이 아셨어요?
네, 타로도 하시는.
출, 출연해 주셨던 분께서.
음.
자, 여러분, 장폭스가 생일 선물을 십일월에 보냈네요.
<laughs>
어, 카드도 있네.
아, 그거 대단하다.
가지고 있는 운동화는 다 버려라.
저는 생일 선물을 반년 전에 드렸기 때문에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laughs> 올해 거냐 내년 거냐?
아, 이렇게.
올해랑 내년이랑 생일이 정확히 딱 중간이네.
그러게요. 경, 경련으로 선물하려고 지금 다 중간에 보내신 거 아니에요?
어, 나도 사놓은 거 있는데 차에서 굴러다니고 있는데.
아, 근데 벌써 저렇게 생기시는구나.
우리 바로.
저 요즘 만화 픽하라고 하면 못하고 게임 픽밖에 못해요.
다 연기.
게임밖에 안 하기 때문에.
피파도 좀 하세요, 피파.
뭐, 뭐 하세요?
피파 빼고 다 하네요, 제가 그러고 보니까. 지금 콜 오브 듀티 뱅가드에 빠져가지고
그
나치군을 사살하고 있습니다.
에프피에스?
엑, 엑스박스 게임 추천하실 거 없나요?
그죠, 그죠. 액박을 제가 진짜 안 하네요. 액박 없어요.
엑스박스 시리즈 X 없어요? 전 있어요.
액박에는 뭐가 제일 유명합니까?
몰라요.
독자 <laughs> 있다면서요?
네? 저 사놓고 피파밖에 안 해요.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포르자?
아, 포르자? 포르자면, 포르자면 저건가요?
포르자라는 게 있어요?
그 레이싱 게임인가요? 레이싱 게임? 왠지 이름이 레이싱 게임인데.
음,
어, 근데 왠지 대장님은 저거 레이싱 게임용 휠 다 풀 완비해놓고 좋은 게임 하시면 되게 즐거, 즐기실 것 같은데.
유로트럭.
유로트럭, <laughs> 유로트럭도 물론 좋지만 왜 진짜 스피드한 게임을 이렇게 다 완비해놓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집에다가.
음. 음. 저는 이제 게임이라는 것이 이제 스트레스를 유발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게임이라는 게 도전의식을 고취시키는 거긴 한데 지금은 도전할 에너지가 많지가 않아요.
어, 그죠, 그죠, 그죠. 아, 그 지금 뭐 이럴 때, 이럴 때 애니팡, 애니팡 하셔야죠.
힐링이 필요하다. 게임을 하면. 애니파?
<laughs> 그러니까
피파 리그 모드로 하는 게 최고의 힐링이에요.
피파는 스트레스 안 주세요?
아, 피파가 공, 공격을 하면 진짜 엄청난 스트레스인데
희연아, 이거 그냥 필요 없다는데, 필요 없다고
네.
리그 모드로 하면은
하시는데, 혹시 모르니까 그냥
그냥
스트레스를, 네.
저기 저 서명을
저도 된다는 마음.
그쵸.
그런 게 이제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요소 아닙니까?
음. 포르자가 힐링이다?
포르자? 포르자 궁금하네, 뭔지. 포르자?
포르자가 뭐지?
그러게요. 포르자 궁금한데?
포르자. 힐링 게임 좀 추천해주세요.
음... 저가, 저 브이알 안 하세요, 브이알?
브이알?
네, 브이알.
브이알은 눈이 아프더라고.
요즘, 요즘 되게 많이 발전했어요.
그래?
사실 해상도도 좋아지고, 좀 오큘러스 집에서 하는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포르자? 포르자 검색해보면 되잖아.
그 포르자 궁금하네.
진짜로. 진짜로.
맞네.
레이싱인데 이게 스트레스가 없다고?
레이싱 맞네.
레...
레이싱 게임도 뭐 스트레스 없게 하려면 유로트럭 하시면 되겠다.
유로트럭은 너무 기...
여기 이렇게 캔커피 쫙 놓고 까딱, 까딱거리는 그 <laughs> 개 인형 갖다 놓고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
와, 근데 진짜 실감난다.
요즘 레이싱 게임은 장난 아닙니다.
그냥 영국인데 여기는?
음.
이게 근데 힐링이 된다고?
포르자 궁금해졌어. 해봐야겠네. 오, 많은 분들이 포르자를 추천하시는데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포르자가 엑스박스 전용인가요? 플스에, 플스에 없나?
그런가 본데.
못 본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액박 게임 추천했어요.
음, 저는 그거, 그 뭐냐, 전투기 조종하는 게임을 제대로 된 이거, 이걸로 좀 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정말 잘 만, 요즘 정말 게임같이 나오더라고요. 정말 진짜같이 나오더라고요.
그거 하려면 근데 화면이 커야 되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그냥 작은 걸로도 뭐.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아, 여러분 영국 출장은 그 손흥민 선수와 네이버 나우에서 인터뷰 라이브를 하기로 했어요. 라이브. 이제 라이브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제 뭐 월드 클래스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라이브는 너무 월드 클래스 분들이 하기에는 좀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국가대표 라이브 진행자가 그래서 누구냐?
부담이. 그죠, 그죠.
한 명이다. 그래가지고 어,
어, 멋지다. 국대 클래스.
생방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타라전을 봤더니 모든 연애 그건 죽었대요.
<laughs> 이제 끝났나요? <laughs> 죽은 게 어디 있습니까? 타로로 뭐뭐 보셨어요?
끄겠습니다.